가수 설 아, 윤씨오오으으니좀좀이해해요 네. 우리 아, 그럼요그룹같잖 아, 요그룹이죠신호등이에요 신호등 저여울요요그래그 나 o u g o 너무너무 좋 for t h 서 king 가는 down choose what's best y 고 a h yeah my l So hot! 야, 너무 잘했어. 그래야너무 잘했어. 너무 잘했어. 너무너무. 어떻게? 어떻게해? 이게 복병이 <부편이> 있었어요. <목소리가> 뭐 사랑 연 씨가 그러니까. 야 우리 딱점을 확 높여놨어요. 어떻게? 우리만의 수량 또 84점 정도인데 94점이 나오네. 어떻게 <목소리가> 이렇게 <목소리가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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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<목소리가> 어, <목소리가> 여기서 10점이 더 올랐어요. 어떻게 <목소리가> 이렇게 <목소리가> 이렇게. <목소리가> <목소리가> <목소�